어제보다 영 점 이 정도 늘었어요. 윤호 윤호님의 첫 번째 레슨이 생각나네요.
일희일비한끼.
레슨 새겨 듣고 아침으로 미지근한 물에 오랜만에 사과 and 땅버 조합으로 먹었어요.
사과 땅 퍼먹으면 화장실을 그렇게 잘 가더라고요.
점심으로는 애호박이랑 양배추 참치 넣고 굴소스 조금 넣어 덮밥 해먹었어요. 어떤 야채든 볶고 굴소스 조금 넣으면 존맛 덮밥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자취생들은 설거지 별로 안 나오는 떡 덮밥이 제일 만만하답니다. 어제 남은 양배추 참치전을 양배추 애호박 참치덮밥 위에 얹었어요. 보기에는 짬처리 같지만 진짜 맛있음. 반찬이 없어서 샀던 단무지도 숭덩 썰어주고
냉동실 안에 있던 닭껍질 튀김 같이 먹으려고 좀 꺼냈어요.
되지런한 점심 완성.
맛나게 먹어줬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간식을 오늘은 안 먹어보겠다 했는데 메가커피를 시켜버렸지 뭐예요? 진짜 조금 먹고 다 남겼고요. 한동안 간식은 일단 양 조절부터 덜 해보겠습니다. 서서히 끊어볼게요. 저녁은 운동 가기 전에 게후 두 개 크래미 하나 간단하게 먹고 갔습니다. 이제 운동 갑니다. 오늘도 열심히 운동 조져줬고요. 운동은 요렇게 마무리. 집 가는 길에 내 사랑 히비스커스티 사면 또 오늘 하루도 끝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